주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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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세상에. 아, 이 지역 너무 오랜만이잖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인원이 별로 없어서 오래 사는 게, 오래, 오래 살아남는 게 더 중요하게 돼버린 것 같거든요, 지금.
탕, 바드 한탕.
오케이. 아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바드 한탕.
야오님.
이거 메타몽님, 메타몽님 비둘기.
뭐야?
아, 아 아니에요.
메타몽님 비둘기?
너무
어, 오지 마요.
나 비둘기야?
어,
메타몽.
어, 사보한다, 사보한다, 누가.
사보한다, 사보한다.
움직여라.
어디에 사고 있어?
나 비둘기 아니야.
어, 다 모여.
그러니까 이거 종쳐야 되겠다. 종쳐.
왜? 없.
그냥 비둘기 한 기체 눌러봤어요. 아, 에? 바로 그냥 건띠해주세요. 물 달아 달아요.
아니, 콜, 콜라가 달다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해할 뻔.
아, 콜, 콜라 마셨는데 콜라가 좀 달아.
오해할 뻔.
나, 나 한탕이라니까 누가 나 두 표 줬네.
내가 찍어지롱.
이래서 착하게 살아야 돼.
메타몽님 저 찍었죠?
어떻게 알아?
어, 깜짝이야.
날개 달린 천사가 죽였어요.
나 게임 개똥같이 해서 미안한데요. 전판 원한 때문에 제가 썰었습니다.
엥?
못 본 척 해주시면 안 될까요?
비누방울님이 썰었다는 거 아니에요?
어. 방울님 아니에요?
날개는 나밖에 없는데 왜 나예요?
아니
이름이 이름이 엔젤이라고.
아하. 아하.
아니.
나 무서웠네 순간.
방울님.
아.
못 본 척 좀 해주세요.
그럼 나 방울님 찍어줄게.
맞네 맞네 못 본 척 했네.
아,
안 달릴 뻔했어.
누구야?
아니 가만히 있었으면 비눗방울이 달리는 걸 왜?
맞아요.
맞아, 나 비눗방울님인 줄 알았는데.
나도 나도 방울님인 줄 알았는데. 썰고 싶다. 극렬하게 썰고 싶다. <laughs> 그냥 나 살아남기만 하면 되겠는데?
메타몽님 바보래요.
아이고 바보 한강키를 또 났어.
아니 이게 거위알 사원에 주술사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둘이 같이 있다가 허겁지겁 나왔는데 메타몽님이 막 약 올린다고 거기 안에 들어갔다 나왔다가 하다가 터졌어요.
아. 에?
전 바드님이에요?
바드님, 그, 그 피라미드 오른쪽에 제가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딱 가니까 갑자기 터졌어요.
연인?
이거 쿠나님이야.
왜?
그, 그거 같아, 초능자.
네? 저 애기랑 바드랑 둘이 남겨놓고 먼저 내려갔는데.
<laughs>
아니, 바드님이, 아, 제가 스토커라서 바드님을 찍어놓고 피라미드 왼쪽에서 촛불 붙이고 껐는데도 바드님이 계속 똑같은 자리에 있길래 좀 기다리다가 바드님 쪽으로 가니까 딱 화면에 보이는 순간 터졌거든요, 바드님이.
음.
근데 마주친 사람 쿠마님밖에 없지 않나? 딱 시간상도 십 초?
그럼 이거 진짜 초능력자 맞겠는데?
아니, 저 초능력자 아니, 저 움직이고 있어요.
그걸 증명해 준 사람이
맞아. 그걸 어떻게 증명해?
없죠. 저도 본 사람이 없는데 저 애기씨랑 바드랑 둘이 남겨놓고 온 거밖에 본 게 없는데.
킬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겠다.
했는데.
킬 안 하고 이제 송골매 타임 되면 그냥 무난히 이기는 그림으로. 음흠, 음흠. 끄덕 끄덕. <laughs> 이거 초능력자 맞는 것 같은데.
주전자, 주전자, 주전자.
<laughs> 왜, 왜, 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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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찍어놓게, 찍어놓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찍어놨네. 어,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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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뭐래. 아씨, 걸렸나? 마음의 안정. 아, 근데 몇 명 썰어야 되는지 못 봤는데. 대머리 먹었나 보다, 이거. 와, 이랬는데도 송골매 타임이 안 나와? 나이스? 한 명만 썰면 됐었는데.
여기 피라미드 오른쪽 끝이에요.
누가 죽은 거죠? 오, 애기님. 애기님?
어, 애기씨랑 야호씨.
에, 투킬 났는데요?
아니, 거봐요. 저 아니라니까. 저 움직였죠?
잠깐만.
근데 이거 애기씨를 클러치님한테 두고 방울씨랑 저랑 내려왔잖아요.
그랬나요?
<laughs> 기억력 이슈.
그랬잖아요. 아니, 피라미드에 그랬잖아요.
아, 그래요? 아, 네. 아하.
저, 저 따로 떨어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클러치님 아니면 이거나 아니면 둘 다 이거나.
근데 둘 다면은 게임이 끝나지 않았을까요? 이 대인데?
그러면
아니죠. 오리가 오리 하나, 송골매 하나 이렇게 있는 거라서 안
와,
아,
끝나는 거죠.
나만 거의야?
잠깐만. 비눗방울 씨가 송골매예요?
나는 이거 일단 클러치님, 클러치님 먼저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클러치님이 오리예요? 그래서 날 죽이겠다 협박한 거야, 방울 씨?
저, 저, 절 달아요 갑자기?
송골매 먼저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쿠마님, 쿠마님 진정하고요. 일단은 우리 두고 왔다고 했으니까 클러치님을 달고, 나 그리고 지금 뭔가 주전자님이 나쁜 직업이어서 우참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안 했어요.
무슨 기가 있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오리 하나 송골매 하나면 지금 잘못 그러니까
주전자님이
그니까, 그니까.
오리를 아니 송골매를 달아야 돼.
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송골매 잡아야 돼요.
아니, 이거 두고 왔다면서.
아니면 바로 팔콘 타임이에요.
우리가 애기님을 두고 왔다면서. 그럼 일단 클러치님은 거의 맞는 것 같고.
그러면
그러면 뭐야, 방울 씨가 기억을 못하는데.
<laughs>
아니, 아니, 기억났어요. 기억났어요. 두고 왔어.
그러면 클러치님이 오리냐 송골매냐 그거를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laughs>
맞죠?
제가 왜 오리 아니래요?
나쁜 직업은 다
<laughs>
아니 왜냐면 애기씨 킬은 확실하거든요, 클러치 씨가.
확실하잖아. 음.
아니, 저 아니에요.
쿠마님, 쿠마님.
네.
쿠마님 아까 애기님 썰고 왔어요? 아니, 애기님 두고 왔다 했잖아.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갑자기 또.
<laughs> 이 기억력 이슈가.
쿠마님, 쿠마님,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웃긴 게 지금 방울 씨가 나를 데리고 나왔어, 심지어. 데리고 나와서 하는 말이 나 협박을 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사랑, 아니 그 뭐야, 사랑을 담아서 썰어도 되냐고. 근데 갑자기 내가 애기씨를 또 썰었대. 뭔 말이야 이게.
<laughs>
아, 나 그냥 오리 아니면 송골매 씨 써나 건지할게요 그냥.
뭐야.
<laughs>
일단 팔콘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 제가 건지했어.
어떡해.
아, <laughs>
주전자님 목소리 나쁜 사람이 있어. 어떡해.
클러치님이 송골매네. 예, 클러치님이 송골매네요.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비눗방울 씨 썰어주세요. 이거 비눗방울 씨 썰어주세요, 여러분.
전, 전 썰 수가 없는데요?
그냥 송골매나 오리 선택해요.
클러치님이 송골매야. 클러치님이 송골매잖아요.
아! 나 말고! 나 말고.
<laughs> 에헤, 에헤. <laughs> 아, 둥글게 둥글게. 음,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헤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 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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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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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손에 손에 잡고 모두 다 함께 즐겁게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헤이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헤이. 아유.
아니 방울이가 왜 나와?
두 명? 어, 하이요. 아까 약간 송골매로 그 영상은 나온 것 같은데 약간 짜집기로 하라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왔나봐요. 이랬는데
어, 굉장히 밝아. 수상해. 오린 것 같아.
<laughs> 기분이 좋은 이유가 있겠죠? <laughs> 어, 깜짝이야.
아, 다들 비둘기 알고 있는 비둘기가 있습니다.
어, 주전자님 비둘기인데. 어,
박갈이에요?
아, 또 비둘기야?
<laughs> 주전자님 비둘기인데.
나 못 들어가.
어, 어, 비둘기 안 돼.
막혀.
비둘기 조심.
어, 어, 뭐야?
뭐야, 메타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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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너무 많이 먹었어.
메타몽님 달죠? 벤트 가서 먹었는데? 예, 노잼으로 갑시다. 메타몽님.
어, 이거 예삐지.
왜, 왜, 누가 난데?
맞아.
나 한 표 준 거 예삐지.
나 아니야.
약간 송골매는 몸을 많이 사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찌됐든 도도새처럼 오래 삶고 죽지 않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어.
엔데시.
네? 아, 깜짝이야. 근데 이거 한탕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뭐.
오지마.
보지 말라고?
어?
오지마.
어?
이거 그 정원이요. 그 물 거기 근데 박 갈통님 계셔.
갈통님 말고 저도 있었고요.
님, 어?
한 분 더 계셨는데.
주전자님.
네.
거기 있었던 사람
근데 내가 서재 쪽으로 해가지고 안개 껴가지고 피라미드 들어가서 정원으로 이제 불 싸복구로 가는데 예삐 씨가 어 여기 아래 시체 있어요 하면서 데려가긴 했어요.
네. 그거 떠가지고.
아, 대머리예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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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말을 해줬어요.
아, 나 대머리라는 줄.
없던 게 누구예요?
일단 뺄 수 있는 거는 예삐 씨가 나는 연기한 거 같진 안 보였거든.
뭐야? 어.
내가 왜 쏘더라고.
<laughs> 아, 예삐님 같이 썼잖아요. 알아, 같이 썼잖아요.
그니까요.
맞아, 아닌 거 알아요. 아닌 거 알아요.
음, 음, 음. 메이드 뭐 갖고 싶은데 너무 재미없어. 뭘 그리 놀라나. 이번 턴은 킬을 안 하자. 안 할 거예요. 아까 킬이 좀 많이 위험하게 했어가지고. 야!
저 이거 궁금.
거의 뭐 송골매 날인데? 주스 하고 싶은데. 주스 고정이 돼도 주스가 안 나오냐.
게임 마트로. 안녕하세요.
<laughs>
어, 또 유난히 밝아.
그니까 또 신나는데?
엔젤.
엔젤이 어디 갔지? 어, 뭐야. 늦었다. 아니, 오자마자 너무해.
아티산스 하우스 위에 있고요. 아, 위에 입구에 있고 바드님 목소리가 일단 들리긴 했고 방부 처리실에 지금 주술사가 풀어놨어요.
아.
야오시다.
일단 저랑 까르르님 그리고 또 누구지?
야오시.
한 명 이 방부 처리실에 같이 있다.
맞아요, 저요, 저요.
어, 그쵸, 클러치. 어. 그래서 클러치면 저는 위쪽으로 갔고, 뭐지? 까르르님 아래쪽으로 아, 아래쪽으로 갔어.
아니, 저 아래쪽, 아래쪽으로 도망. 네, 아래쪽으로.
틀리님이 대머리 데리고 다니나 봐요.
나 어?
미용사세요?
<laughs> 아, 누가 자꾸 나 끼워.
스파이 있나?
자투했어?
아니?
아니야, 내가 클러치님 찍었어요. 클러치 바드.
나는?
언니.
나도 찍혔어.
중에 하나.
나는
나 칼직이야.
네. 나 근데 녹차님 못 믿어. 아!
응.
아까 저 그냥 등심 간다고 썰었잖아요. <laughs> 아, 뭐, 심심해요? <laughs> 아, 칼직이 왜 저만 쫓아다니는데요?
어?
뭐야? <laughs> 이거 틀릴님 썰리는 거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아.
아.
여기 그 동치는 계단에 있었어요.
종치는 계단 쪽 한 거 틀리님이랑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갔고.
음, 아, 그거 어떻게 된 거냐면은 녹차님이 뒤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서 따라오고 있고 주전자 아줌마님이랑 나랑 거기서 바로 피라미드 쪽으로 안 멈추고 쭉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셋은 킬은 되진 않아요.
맞아.
근데 주변에 뭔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뒤에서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썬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는 칼이 없거든.
칼직이라면서요.
나 칼질하면 안 했어. 칼 그냥 썼다 했지.
칼이 없는데 왜 스페이스바 소리가 그렇게?
어, 근데 그 앞에 지나갈 때는 이미 안개 사보가 터진 후라 가지고 딱히 주위에 누가 있다 할 그게 안 되는데?
무슨 색인지 못 봤어요. 뭔가 있는 것 같긴 했는데 색은 못 봤어요.
클러치님 아까 코코넛 따고 어디로 가셨어요?
네, 피라미드 안에 있었어요. 계속.
그거는 제가 봤어요. 클러치님이 피라미드 안에서 계속 뱅뱅뱅뱅 도는 걸.
그럼 클러치님 빼드릴 수 있어.
네.
왜냐면은 거기까지 이동할 그 거리가 안 되거든요.
쿠마님은 어디 계세요?
저 지금 방 저기 뭐 거위알 사원이요.
이거 착한 목소리 내는 거 보니까 맛이다.
<laughs>
아니.
일단 그럼 한 턴 더 보죠.
맞아?
나도 오리 아니야.
녹차님 오리야.
차는 그냥 죽어도 돼.
음.
개, 개추요.
그치.
어, 여기가 아니었어. 아, 이거 이거 하기 싫어. 으아! 아무도 못 믿겠어. 아무도.
응? 어 여기 어 저기 그거 있는데 메뚜기?
아, 진짜요? 줄사가 있구나.
네, 저기 서재
아, 줄사.
아래 비눗방울님 있었어요. 요 아래.
줄사 죽었나?
틀린님 오리라며요.
틀린님 오리예요. 아, 맞다. 대머리라 그랬지?
비눗방울 씨 죽어 있다면 여기 없는 사람이 죽인 거야. 어, 살아있네.
여기 있다.
어. 죽은 사람 있나? 어, 뭐야 방금 뭐 시, 뭐야 킬모션 난 줄 알았는데?
먹은 거 아니야?
아, 애매하다 애매해. 어?
어떻게 끄는 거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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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못 신고했다. 아, 여기 지금 노란색이랑 파란색이랑 같이 있거든요? 이게 나와가지고 위에 녹차님 보고 바방강키 난 것 같아요. 녹차님이 썰었는지 바드, 녹차님이 바드님을 썰었는지 모르겠는데 바드님이 녹차님을 썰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바방강킬이 눈앞에서 났어요.
바드님이 녹차님을 썬 게 아닐까요?
음.
이거 어, 킬은 따로 난 거거든.
영매사가 있네.
어, 나 어떻게?
따로 난 거예요. 같은 자리에 한 명 더 죽인 거.
도도새다.
근데 지금 주전자님은 바보 한강 캐리 낫다 그랬잖아요.
그니까요. 도도새다, 도도새.
아니 근데 엔, 엔젤님 영매사라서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 영매사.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게 주전자님하고 바드님하고 클러치님하고 셋이 같이 위로 올라가는 걸 봤는데.
맞죠?
이번 판에 그럼 죽은 게 둘이라는 거예요?
일단 네 둘이죠. 바드랑 카오스?
이번 판에 바드랑 카오스 죽었잖아요. 원래 여, 저한테 열한 명, 한 명 죽은 게 그거 사보타지 터지기 전에 한 명 떴단 말이에요.
걸렸네. 아, 머리 쓰려다가 잘못했다.
그리고 사보타지 터지고 나가지고 물 놓은 다음에 방금 리포시 돼가지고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럼 맞는데 그 같은 자리에 한 명이 더 죽은 거예요.
아홉. 오.
이거 중간에 나간 사람 때문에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 좀 바본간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면 더블 킬이라는 건가?
원래 열한 개 영이었는데 열한 개 일이 떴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사보 끝나고 방금 바로 지금 열한 개 둘 돼가지고 바로 신고하신 거잖아요.
그거, 이거 다 같이 물 떠가지고 세네 명씩 뭉쳐서 갔었는데 바다님이랑 누가 갔었어요?
바드, 쿠마, 클러치가 셋이서 그 불 끄러 가고 불 꺼지고 나니까 이제 주전자님이 안에 계셨고 그러고 저 혼자 아래로 내려가고 셋이 올라가는 것까지 봤거든요.
저랑 엔젤님이 거의
이게 자작을 신고했으면 안 됐다. 아.
제가 맨 뒤에 있었어요.
아.
음.
아, 근데 이거 박갈님 언제 죽고 나간 거예요?
아, 박갈 전 턴에 죽었어요.
그
네, 까르르님 이번 턴에 죽었나? 전 턴에 죽었나?
아니, 까르르님이 제일 먼저 죽었어요.
음.
엔젤씨 정신 차려.
음.
<laughs>
어, 그럼 맞는데? 열한, 열한 개 일이, 열한 개 영이 떴.
그러면 이거 주전자님이 썰었다는 말 맞아요.
이거 엔젤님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주전자.
난 도도새인 줄 알았는데.
지금 있어.
아니, 엔젤님 이거 죽은 다음에 사람이 나가가지고 카운트가 왔다 갔다 해서
아니, 엔젤님 좀 믿어줘요.
그런 거 아닐까?
<laughs> 행복해.
맞대잖아요.
오케이, 알겠어.
아, 너무 혼란스러워요.
난 믿어.
그래서
건띠하시죠?
어,
평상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아, 맞다고 확신하게 놓고 갑자기 꼬리 내려요, 엔젤씨?
평상시 이미지가 중요해.
아, 나 근데 나 영매 맞는데 원래 십일이었어요. 시체가 그거 화보, 화드 사보타지 하기 전에.
<laughs>
그러면 주전자님 직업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게, 어떻게 되시죠?
아, 저 제, 제 직업이요. 저 복수자요.
저가 복수자인데?
음.
오.
아, 하필.
다 주전자님 가시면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클러치님 확, 확실히 아니잖아요.
주전자님, 다시 골라봐요. 다시 골라봐요. 직업, 직업.
<laughs> 음, 나 그럼,
음, 다시 골라봐요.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나 차원인가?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나 차원이었을지도.
한 번 더 드릴게요, 기회.
<laughs>
차원, 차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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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킵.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갈게. 엔젤님, 엔젤님이 확실히 맞았습니다. 아, 신고하지 말걸.
어이, 주전자 씨.
에.
그러니까 내 말 믿었어야지.
<gasps> 아. 아, 일로 가면 왠지 동선이 딱 들킬 것 같아. 너 깜짝이야. 뭐야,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보하는 거 지켜봐준 느낌인데? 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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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요, 왜요, 왜요? <laughs> 미션 하는데. 야! 뭐야, 나 오래 죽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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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무, 아, 했구나.
왜 안 꺼? 빙구 씨 왜 안 껐어?
아, 빙구님 수상해요. 저기 뭔가 사보하는 거를.
어, 빙구 씨 이상해.
응, 빙구님 이상해. 빙구님 같아요, 빙구님. 예, 프리님.
들어가시오. 어?
에헤, 이거 일단 시체 위치는 시장의 집무실 쿠션 터는 거 있잖아요.
내가 다 썼네.
그 미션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요.
아니, 저도 할 말 있어요. 여기 창고인데 제가 불 끄려고 버튼을 했거든요?
어, 뭐야.
근데 여기 또 시체가 있었나 봐요. 그 버튼 두 개 다 활성화되더라고요.
응?
시체랑 불 끄는 거라, 불 켠, 어. 그래가지고 아마 쏭동님 시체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있는 거 아니에요? 빙구님밖에 안 돼요. 빙구님 들어갔어요.
아니 근데 빙구 씨 왜 이렇게 불을 아, 늦게 끄고 계셨어요?
이게
그러니까 불 안 끄던데요?
아니야, 나 뭐 뜨자마자 바로 갔는데.
이거 일이고 제가 송골매다 보니까 삼 대 삼이라서 안 달리거든요.
어, 거기 그쪽에 불 끄는 거 빙구 씨만 들어갔어요.
창고 갔을 때 근처에 한 분 계시던 분이 누구였죠?
메타몽님 계속 서에만 계시더라고요.
뭐
어?
움직이질 않아.
저 지금 점 찍혀 있는 거 보니까 그늘진 뒷골목 쪽인데?
만들고
어, 거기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거기 맞아요.
움직이 움직이질 않아.
가만히 있었어요.
틀리면 제 앞에 있고 제 뒤에 프리님 있었고 메타몽님 거기 있어서 아마 없는데요?
그럼 이 시체는 뭐지?
진짜로?
뭐지?
뽕빵 씨는 법원 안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내가 내려오는데 불사보가 나가지고 그늘진 뒷골목 갔다가 나는 주전자 씨랑 같이 창고로 이동을 했고 빙구 씨가 불을 늦게 끄는 게 좀 수상하다 그러면서
응. 이거 모든 화살은 빙구님에게 향해.
일단 난 건띠했어요.
<laughs>
혹시 몰라서.
아, 이게 건데 나오나 보다.
표가 안 되시나?
나는 뭔지 몰라서 건띠했는데.
나도 뭔지는 못 봤어.
맞아요. 이거 근데 확실한 건 없어요. 빙구님이 의심 간다 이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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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타몽님이랑 빙구님 같은데?
그치, 빙구씨 이상하죠.
아니, 나 무슨 상황인지 몰라요.
아닌가? 서 있어서 그런가? 그럼 빙구님이
내 뒤에 사람이 있어.
<laughs> 두근데, 두근데. 어?
에?
어?
이거 정말 소름 끼치는군요. 시체 위치는 마을광장 은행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어? 팡님 자작인 거야?
에?
에?
어, 자작인데 이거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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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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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우리 거기에 셋이서 같이 있다가 마을광장 은행 그 아래 있잖아요.
어.
거기서 나랑 메타몽 씨랑 주전자 씨랑 셋이서 같이 있다가 셋이서 같이 이발소 위로 올라간 거야.
응. 어. 그럼 이거 빙구님밖에 없네.
<laughs> 다시 빙구님이.
저는, 저는 자작일 수 없어요.
어허.
저는 선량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거는 죽인 사람이 어쩔 수 없이 빙구 씨랑 뽕빵 씨밖에 안 되잖아요.
나
맞죠?
그러면은 둘이서 혹시 직업 공개를 한번
직공할게.
내가 삼 일 쳐줄게요, 그럼.
해주시면 어떨까?
오키.
삼, 일.
저 빙구씨.
어?
응?
빙구 씨는?
주저.
아, 채팅으로 하는 거였어?
와.
와, <laughs> 너무 무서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말로 해야 되는 줄 알았지.
빨로 하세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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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영매사야.
아니, 빙구 씨는 뭔데요?
어. 주전자님 찍을게요.
어, 나 건띠했는데?
왜요?
그냥 좀 한 명 더 죽이고 끝내자.
이제 틀메타몽이었어? <laughs> 틀타몽이네.
아니야, 나 아니야.
주전자 씨 화이팅.
아, 빙구님.
빙고씨 영매 맞아요? 대술이 아니고?
아니, 나, 내가, 내가 왜?
틀타몽이야, 틀타몽. 와, 이게 틀타몽이네. 아, 아!
아,
맥기마, 맥기마.
좋은 거 드릴게.
이게 왜 틀타몽인데.
좋은 거 드릴게. 일로 와봐. 안 오면 오게 하는데?
<laughs>
아, 좋았다, 폭탄광.
빙구님 도도새 같더라.
맞자. 도도새 맞잖아.
뭔데 오빠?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 공유를 함께 해봐요. 여러분도 같이 해요.